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올리. 발소리가 들려. 불 꺼, 불 꺼. 셋, 둘, 하나, 짜잔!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눈을 감고.
이제 소원 빌어야지.
소원 빌어봐. 소원, 소원. 어? 어? 또, 또, 또. 한 번 더 부르고 싶어요. 좋아, 한 번 더 불러볼까? 준비됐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달려 달려 싱싱 빠르게
달려 달려 최고의 구조대.
아무도 우리 수 없어. 상어가족 토이카 출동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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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할아버지 자동차 부릉부릉, 할아버지 자동차 부릉부릉, 할아버지 자동차 부릉부릉 빵빵.
할머니 자동차 부릉부릉, 할머니 자동차 부릉부릉, 할머니 자동차 부릉부릉 빵빵.
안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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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달려 달려 싱싱 빠르게
달려 달려 최고의 구조대.
아무도 우릴 막을 수 없어. 상어가족 토이카 출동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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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빠 자동차 부릉부릉, 아빠 자동차 부릉부릉, 아빠 자동차 부릉부릉 빵빵.
엄마 자동차 부릉부릉, 엄마 자동차 부릉부릉, 엄마 자동차 부릉부릉 빵빵.
야, 안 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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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달려 싱싱 빠르게 달려 달려 최고의 구조대. 아무도 우리 막을 수 없어. 상어가족 토이카 출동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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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기 자동차 부릉부릉, 아기 자동차 부릉부릉, 아기 자동차 부릉부릉 빵빵. 아기 자동차 부릉부릉, 아기 자동차 부릉부릉, 아기 자동차 부릉부릉 빵빵. 아기 자동차 부릉부릉, 아기 자동차 부릉부릉, 아기 자동차 부릉부릉 빵빵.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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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우리는 용감한 상어가족, 무서울 게 없지.
체포 완료.
아기 상어 무슨 색?
노란색. 노란색.
무슨 색?
노란색.
아기 상어. 아기 상어는 무슨 색? 오잉, 노란색.
엄마 상어.
분홍색.
무슨 색?
분홍색.
무슨 색?
분홍색.
엄마 상어. 엄마 상어는 무슨 색? 오잉? 분홍색.
아빠 상어 무슨 색?
파란색. 파란색.
무슨 색?
파란색.
아빠 상어. 아빠 상어는 무슨 색? 오잉? 파란색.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벌집을 건드렸다가 벌에 콕 하고 쏘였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치료해줄게.
고맙습니다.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장난감을 꺼내다가 화분이 콩 하고 떨어졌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치료해줄게.
고맙습니다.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따뜻한 스프를 먹으려다가 그릇을 놓쳐버렸어요.
오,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치료해줄게.
고맙습니다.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흥, 흥, 흥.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흥, 흥, 흥. 무슨 일이니?
멋진 점프를 하려다가 실수로 넘어지고 말았어요.
어, 저런 저런 조심해야지. 치료해줄게.
고맙습니다. 아구 아구 간지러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구 아구 간지러 도와주세요.
응, 응, 응. 도와주세요. <laughs>
무슨 일이니?
붕대랑 밴드랑 깁스랑 다 너무너무 간지러워요.
오, 저런 저런 그랬구나. 우리가 도와줄게.
고마워요, 상어가족. <laughs> 하! 하!
어?
안녕.
친구들 안녕? 우린 지금 낚시를 한 중이었어. 어?
상어다!
상어다!
도망쳐!
도망쳐!
상어가 쫓아온다!
상어가 쫓아온다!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저기 바위들을 봐! 조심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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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빨리 빨리! 더 빨리! 휴, 친구들 괜찮아?
정말 다행이야, 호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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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상어다!
얘들아.
어?
우리 엄마였네. 호이, 우리 엄마랑 같이 놀자.
응, 좋아.
<laughs>
호이.
엄마! 아까 못된 회색 상어들이 쫓아왔는데 저랑 호이랑 엄청 빠르게 도망쳤어요.
뭐? 나쁜 회색 상어들이?
응?
다친 데는 없니?
아하.
어? 저건 뭐지?
친구들, 큰일이야! 이번에도 회색 상어들이 쫓아오고 있어!
우리 아이들을 위협하다니 누가 더 센 상어인지 붙어보자고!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상어가 우릴 쫓아와! 도망쳐! 위! 아래! 위! 아래! 아래! 위! 위! 아래! 이러다 상어한테 따라잡히겠어! 빨리 빨리 더 빨리! 휴! 친구들 괜찮아?
휴, 무사히 도망친 것 같아, 호이.
아기 상어, 호이, 정말 헤엄을 잘 치던걸.
<laughs> 엄마도 정말 멋있었어요.
여보, 얘들아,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못된 회색 상어들이 쫓아왔는데 다 같이 무사히 피했어요.
꼭 저런 큰일 날 뻔했구나. 다들 무사하다니 다행이야.
저기 뒤에!
아까 그 못된 회색 상어들인가? 다들 아빠만 믿어. 아니, 저건
대왕 상어다! 도망쳐! 저길 봐! 대왕 상어가 오고 있어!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대왕 상어가 우릴 쫓아오고 있어! 도망쳐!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뚜루루뚜루 도망쳐.
아, 대왕 상어가 바로 뒤에 있어! 더 빨리, 제일 빠르게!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이고, 대왕상어가 갑자기 우리 마을엔 웬일이라니.
얘들아, 고생했다.
할머니, 할아버지 덕분에 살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호이도 왔는데 우리 맛있는 거 같이 먹어요.
좋지. 오늘은 내가 해초 피자 요리사.
역시 소스를 뿌려야 매콤하고 맛있어. 아야! 갑자기 이빨이 아프잖아.
너무 배고파.
아야, 입안이 왜 이렇게 간지럽지? 아야, 아파, 아파.
이빨이 아파서 밥을 못 먹겠어.
우와, 공룡의 입안에 꽃이 폈어요. 친구들 안녕. 여기는 아픈 이빨을 모두 치료해주는 치카치카 샤카샤카 아기상어 치과야.
어? 의사 선생님 도와주세요. 아파요, 아파.
우와, 공룡 친구들이잖아. 엄청 큰걸?
의사 선생님, 이빨이 너무 아파요.
공룡 친구들, 어서 저를 따라 들어오세요.
첫 번째 환자분, 티라노사우루스 들어오세요.
크앙, 너무 아파. 아야 아야 아파, 이가 아파요. 도와주세요.
이빨이 어떤지 한번 볼까요? 아,
아.
이빨 사이사이 고기가 끼어 있군요.
이빨에 고기가 껴있다고? 크앙! 당장 빼줘!
환자분 진정하세요. 매운 소스 때문에 잇몸도 다쳐서 많이 아팠겠어요. 어서 치료해드릴게요. 먼저 이빨에 껴있는 고기를 제거해줄게요. 자, 왜 이렇게 안 빠지지? 안 되겠어. 다른 도구가 필요해. 정말 단단히 끼어있나 봐. 치실로는 안 되겠어. 강력한 물줄기로 고기 조각을 빼보자. 야호! 드디어 빠졌어!
야, <laughs> 너무 시원해!
이런, 매운 양념 때문에 잇몸에 상처가 났어. 연고를 발라서 치료해주자. 우와, 티라노의 이빨이 깨끗해졌어.
흥! 멋진 내 이빨이 돌아왔어.
<laughs>
<laughs> 고기 가득가득 상처 많던 잇몸 깨끗한 이빨로 치료 끝. <laughs>
트리케라톱스 환자 들어오세요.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해요. 도와주세요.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까요? 아. 윗니 아랫니의 이빨 위치가 삐뚤빼뚤하군요. 이빨의 위치가 어긋나면 음식을 제대로 씹지 못할 수 있어요. 교정으로 치료해드릴게요. 친구들, 먼저 엑스레이를 찍어서 이빨이 얼마나 어긋나 있는지 확인해보자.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아, 앞니가 튀어나오고 아랫니가 삐뚤빼뚤하군요. 어서 치료해드릴게요. 자, 먼저 브라켓을 이빨에 달아줘야 해. 이빨 하나하나에 붙여주면 돼. 휴, 다 됐다. 이제 철사로 브라켓들을 이어주자. 이제 교정 고무줄로 이빨을 더 반듯하게 만들어주자. 고무줄은 혼자서 할 수 없겠어. 간호사 윌리엄 도와주세요.
어허, 교정 고무줄 치료는 윌리엄에게 맡기세요.
으쌰, 으쌰. 하나, 둘, 하나, 둘. 이 정도면 충분해요. 고마워요, 간호사 윌리엄.
언제든 불러주세요.
우와, 이제 저도 맘껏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교정은 한 번에 완성되기보다 시간이 좀 더 걸려요. 좀 더 지나면 다른 공룡들처럼 어긋난 이빨이 맞춰질 거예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아기상어 치과에 와주세요.
<laughs> 네, 까먹지 않고 꼭 올게요. <laughs>
<laughs> 튀어나온 앞니 삐뚤빼뚤 아랫니 교정기와 고무줄로 치료 끝!
맛있어. <laughs>
브라키오사우루스 환자 들어오세요.
아야 아야 입안이 불편해요. 도와주세요.
어디가 아픈지 한번 볼까요? 아,
아.
이빨 안쪽에 예쁜 꽃이 활짝 폈군요.
꽃이 폈어요? 꽃 너무 좋아.
어? 꽃을 계속 두면 앞으로 음식을 먹을 수 없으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하세요. 꽃을 뽑기 전에 우선 입속에 가득한 흙을 없애줄게요. 바람으로 흙을 모두 날려버리자. 우와, 바람이 정말 센걸? 우와, <laughs> 깨끗해졌어. 이제 꽃이 잘 보여. 자, 이제 힘껏 꽃을 당겨보자. 아, 혼자서는 안 되겠어. 간호사 윌리엄 도와주세요.
네, 의사 아기상어 선생님. 우와, 드디어 뽑혔다.
어? 뿌리에 무가 있어. 그런데 하나가 아니네요. 간호사 윌리엄, 계속 뽑아요. 영차, 영차, 둘, 영차, 영차, 셋, 영차, 영차, 넷.
영차, 영차, 둘, 영차, 영차, 셋, 영차, 영차, 넷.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무를 뽑았어요.
이제 이빨에 가득한 흙을 퍼내자. 우와, 정말 많은 흙이 들어있었어. 이제 비어진 이빨 안을 채워주자. 브라키오사우루스 이빨 치료 끝! 이제 꽃이 자라지 않을 거예요. 입안 가득했던 꽃과 무를 뽑아 깨끗한 이빨로 치료 끝!
향기로워.
공룡 친구들의 아픈 곳이 다시 건강해져서 참 다행이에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우와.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친구들, 다음에도 우리 함께 치과에 찾아온 친구들을 치료해주자. 안녕.
안녕. <laughs>
짜잔! 10주년 축하해. 지금 나한테 또 반한 거야? 구독해.